바람이 제법 부는데 드론 촬영을 그냥 했어요. 일단 사람들이 이제 슬슬 내려오는 시점인데 저는 이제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산행 시간은 한 지금 다섯 시니까 두 시간은 채 못하지 않을까? 덕룡산 쪽으로 올라가야지. 다섯 시 출발. 다 온 게 아니었어. 사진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산행의 속도를 낼 수가 없어요. 사방이 이렇게 멋진데.
풍경이 너무 좋습니다. 백 미터를 온전히 가지 못하겠네요. 여기가 이제 주작 덕룡 봉우리가 여기 맞겠지? 이제 덕룡산까지는 가지도 못하고 여기서 해가 지겠네. 야, 맞아 맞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여긴 뭐야? 너무 산악회 이름이 써있어. 이야, 다 왔어, 다 왔어. 덕룡봉 정상.
집에 가자. 아, 야, 또 언제 올래나? 아, 마지막 안녕. 아, 좋다. I am happy. Happy, happy. 야, 이 진짜 한번 날 잡고 종주하고 싶다. 덕룡 주작산. 여기 맛있을 것 같아 왠지. 원래는 짜장면을 먹고 싶었는데 여기 왠지 맛있을 것 같아. 점심만 하는 전라도 백반집. 걸. 안녕하세요. 네.
아이고, 배가 너무 부른데.